안녕하세요 헌터 여러분, 몬스터 헌터 월드 PC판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리러 온 A후라입니다. 9월 28일부터 진행될 이벤트 퀘스트를 전해드리기 전에 먼저 전해드릴 중요한 공지가 있습니다. 바로 몬스터 헌터 월드 PC판의 타이틀 업데이트 2탄과 처음으로 찾아온 축제 기간인데요. 한국 시간 기준 10월 4일 오전 9시에 오류 수정을 포함한 타이틀 업데이트 2탄이 실시될 예정이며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한다고 합니다. 또 다음 날인 10월 5일 금요일 오전 9시부터 19일 오전 9시까지 아스테라 축제 풍작 특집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축제 기간 동안에는 집회구역의 주점 별의 배가 화려하게 장식되며 접수원과 아이루들도 특별 의상으로 갈아입고 지금까지 나왔던 거의 모든 이벤트 퀘스트를 플레이할 수 있는 데다가 로그인 보너스와 배포 현상금도 특별 사양으로 배포된다고 합니다. 또 이때부터 헌터의 성별과 외모를 변경할 수 있는 사냥꾼의 차림새 티켓을 계정당 1회 무료 배포하며 스팀 스토어에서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플레이스테이션판에도 있던 상품인데 한번 무료 사용 뒤에는 유료로 구매해야 할 겁니다. 이 외에도 추가 제스처, 접수원 갈아입기 의상, 추가 스탬프 세트, 추가 헤어스타일 등도 판매가 개시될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9월 28일 오전 9시부터 10월 5일 오전 9시까지 진행될 이벤트 퀘스트와 챌린지 퀘스트, 배포 현상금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 퀘스트는 5성 난이도의 혈육의 사냥입니다. 특수격투장에서 하위 오도가론과 라도발킨을 동시에 사냥하는 퀘스트이며 중요한 내용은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 퀘스트는 역시 5성 난이도의 세력다툼 결정전입니다. 특수격투장에서 디아블로스 한 마리와 볼보로스 두 마리를 사냥하는 퀘스트로 처음에는 디아블로스와 볼보로스가 한 마리씩 나오며 볼보로스를 사냥해야 두 번째 볼보로스가 등장합니다. 갑옷과 갑옷 플러스가 추가 보스로 나오는 퀘스트입니다. 세 번째 이벤트 퀘스트는 7성 난이도의 여러 결정의 로큰롤입니다. 지역별 대연속 사냥 퀘스트의 용결정의 땅 버전이며 이 퀘스트 시리즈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의 크기는 최소 금관에서 최대 금관이 나올 확률이 높아 도전과제 달성에 좋은 퀘스트입니다. 도도가마루와 볼가노스, 우라간킨, 리오레우스 아종을 사냥하는 퀘스트로 앞에 3마리 중 1마리를 사냥하면 리오레우스 아종이 등장합니다. 네 번째 이벤트 퀘스트는 구성 난이도 헌터랭크 50 이상일 때 수주 가능한 고동치는 본능입니다. 저번 주부터 시작된 역전 이블조 사냥 퀘스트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에 링크를 달아놨으니 시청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이벤트 퀘스트는 구성 난이도 역시 헌터랭크 50 이상일 때 수주 가능한 납품 어쨌든 흔적입니다. 용결정의 땅에서 블루마린 10개를 납품하는 게 목표지만 예전에 나왔던 이벤트 퀘스트 납품 그리고 흔적과 마찬가지로 역전 몬스터의 흔적을 파밍하는 게 주된 목표인 퀘스트입니다. 다만 이번 퀘스트는 위험도 3, 역전 고룡의 흔적들이 등장하는 차이가 있으며 이를 통해 역전 고룡 조사 퀘스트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식사 스킬, 탐색하기 좋은 날과 헌터 엘름 알파에 붙어있는 연구자 스킬은 꼭 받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챌린지 퀘스트입니다. 격투장에서 파오르머와 토비카가치를 사냥하는 퀘스트이며 헌터는 쌍검, 수렵피리, 슬래시X, 조충곤, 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포 현상금입니다. 첫 번째는 조룡종 3마리 사냥. 보상은 300 조사 포인트와 갑옷 4개입니다. 두 번째는 도끼의 골짜기 퀘스트 5회 클리어. 보상은 350 조사 포인트와 갑옷 플러스 2개, 고대 용인의 증서 1개입니다. 세 번째는 상위 바젤기우스 4마리 사냥. 보상은 550 조사 포인트와 첨가복 5개, 은용인 증서 1개이며 앞에 현상금을 전부 클리어하시면 400 조사 포인트와 금용인 증서 1개, 은알 1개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에서는 첫 축제가 나오기 전에 접어서 아스테라 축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드디어 PC판에도 축제가 열리네요. 또 10월 4일에 공개될 두 번째 타이틀 업데이트, 혹시 맘타로트가 나오는 걸까요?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잊지 않고 해주시겠죠? 그럼 안녕! 후!